하나님 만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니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이랬습니다. 예수님은 참 길 되신 선지자이시고 참 진리 되신 참 제사장이 되시고 부활하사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만왕의 왕이신 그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도 참 그리스도가 발견되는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길눈이 참 어두워요. 전에 부산에 살 때 한번 잠을 자는데 새벽에 한 2시경에 막 전화가 계속 오는 거예요. 그래 받아보니까 자기 언니가 그 김해에 아주 큰 교회에 한 30년 가까이 그 교회를 다니고 성가대원을 하고 오랫동안 봉사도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잘했는데 자기 언니가 갑자기 발작이 일어났다면서 가서 복음을 좀 전해주면 어떻겠느냐 이래 전화가 왔어요. 그래 자다가 일어나서 알겠다고 그러고는 어디서 만날까요? 이러니까 자기는 양정에 사는데 남포동 전철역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그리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차를 몰고 갔는데 둘이 이제 타고 김해까지 가는데 아이 고속도로에서 길을 잘못 들어서 가지고 마산 가는 그 <laughs> 도로를 탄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청 가다가 다시 유턴을 해서 돌아오는데 날이 훤히 샌 거예요. <laughs> 이야기를 왜 하느냐면 둘이 차를 몰고 오다가 그 이야기를 했어요. 야, 길을 잘못 찾으니까 이렇게 고생을 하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을 알지 못하는 불신자들은 얼마나 많은 길을 헤매다가 다시 돌아와야 하는 그런 길에 섰다 이러면서 둘이 막 우습기도 하고 참 그러면서 복음을 전한 그런 기억이 오늘 밤에 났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물고기는 물을 떠나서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고 물을 떠난 물고기는 그 즉시 모든 문제를 겪다가 죽게 되는 것이지요. 나무는 흙에 뿌리를 내려서 살 때만 행복하고 뿌리 뽑힌 나무는 그때부터 고통하다가 결국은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물고기와 나무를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창조의 원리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인간을 어떻게 창조하셨을까요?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만 행복하도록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하셨지요. 그것은 인간을 하나님과 같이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육체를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곧 생명이 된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어서 하나님과 인간이 함께 할 때만 행복하도록, 생명 있고 행복하도록 이렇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원래 하나님과 함께했던 인간은 최고의 축복을 받았죠. 절대적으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고 아픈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슬픈 것이 없는 에덴의 완벽한 축복 속에 우리 인간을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축복을 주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지요. 그런데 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불행과 문제를 겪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왜 이 문제 속에서, 이 불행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지 이유조차 알지도 못하고 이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린아이는 어머니 품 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하지요. 어머니 품 안에 있을 때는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생명도 있고 먹을 것도 있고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자꾸 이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그렇다면 떠났을까요? 그 문제의 배경에는 이 뱀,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이 존재가 있었습니다. 뱀에게 속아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는 이 선악과 나무를 따먹고 하나님을 떠나 죄인이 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죄는 자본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원죄 가운데 빠지게 됐다는 말이지. 인간은 죄인과 함께할 수 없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범죄한 인간을 떠나셨습니다. 구약에는 죄를 지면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신이 떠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인간에게 모든 문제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와 떠나 있을 때 문제가 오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큰 고통과 가정에 문제가 생겼지요. 여자는 임신하는 고통을 더하고 수고하여 필경은 땀을 흘려야 그 소산을 먹는다는 이런 고통 속에 빠지게 됐습니다. 저주를 받아서 일평생 수고하고 땀 흘려 일을 해야 먹고 살게 되는 것이지요. 환경이 저주를 받아 육신의 고통과 질병이 찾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문제가 오면 질병은 따라오는 것입니다.
수많은 고통을 당하다가 결국 죽게 되는 것입니다. 고통당하다 죽으면 끝나는 줄 아는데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니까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랬습니다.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문제가 자녀들에게 그대로 전달되는 것이지요. 출애굽기 20장 4절 5절에 보니까 아비로부터 자식에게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그랬습니다. 이 땅에서 뿐만 아니라 내세에서도 이 문제가 왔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 31절에 보니까 부자도 죽고 나사로도 죽는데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부자가 얼마나 고통 속에, 불꽃 가운데 고통 속에서 아브라함이여 아브라함이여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그 나사로를 보내어서 그 손끝에 물 한 방울만 찍어다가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이렇게 간구하는 물 한 방울을 이 부자가 지옥에서는 마음대로 먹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근본 문제에 빠지게 되는 것이지요. 어떻게 해야 그렇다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노력으로는 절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착해도 선행으로도 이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저 사람은 참 착해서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 막 이런 말 하는 걸 들었습니다. 착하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종교를 가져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철학은 인간에게 계속 끊임없는 질문만 요구하는 것입니다. 과학으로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죠. 사단의 문제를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할 그리스도를 보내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처음부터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실 여자의 후손을 보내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오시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 원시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분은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죄 없는 몸으로 이 땅에 오셔야만 합니다. 반드시 죄인을 구원할 분은 죄가 없으신 몸으로 오셔야만 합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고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사람으로는 절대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죄 없는 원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죄 없이 이 땅에 오셨지요. 그렇죠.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난 아이가 아닌 동정녀 탄생이라야만 됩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의인이시면서 그리스도란 증거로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죽음을 이기었노라. 원수를 이기었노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머리를 꺾으시고 사망 권세를 폐하시고 만왕의 왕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부활하셨다는 뜻으로 사망의 권세 잡은 마귀를 완전히 깨뜨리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을 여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참 선지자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을 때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이시구나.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이시구나. 이렇게 알고 믿고 고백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랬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이것을 어떻게 알았노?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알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란 이 사실을 사실적으로 믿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그랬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자녀됨과 동시에 권세까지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을 때 우리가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날 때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이전에는 내가 초청하지도 않았는데 이 마귀 사탄 귀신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속에 있었습니다. 제가 그걸 경험했거든요. 나는 한 번도 초대하지 않았는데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됨과 동시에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절대적인 참된 행복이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 불행 끝 행복 시작입니다. 그렇습니다. 고아가 부모님을 만나면 고생이 끝이고 불행이 끝이고 행복 시작인 것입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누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인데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 뭐냐? 이 어린아이는 부모님이 어떻게 생겼고 얼마나 재산이 많고 얼마나 돈이 많은지 얼마나 지식이 많은지 다 몰라도 괜찮습니다. 기도하기만 하면 응답을 주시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특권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단을 꺾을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에 그 악한 마귀를 꺾어서 우리에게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천사가 우리를 따라다니며 도와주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금향로에 담아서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그랬습니다. 예, 현장 살리라고, 세계복음화하라고, 200개 나라 2000년 미전도 국가를 살리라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우리가 진정으로 찾았고 만났고 누리고 전파할 수 있는 이 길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선지자요, 참 제사장이요, 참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누리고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